We 예를 들어 should devote ourselves to be in accord with man and woman, woman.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부부간에 in accord with 의견이 항상 일치하고 조화롭게 돼야 된다는 뜻이요. 그래서 천지화합이다, 남녀 화합이라는 말은 we should devote ourselves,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 이게. To be in accord with man and woman, the husband and wife. 이것이 바로 천지간의 화합이요. 화합이라는 게 딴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천지간의 화합, 또 부부간의 화합, 또 친구간의 화합, 또 우리 단체 생활, 공동생활에서 화합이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화합을 이루자면은 우리가 언어의 뿌리를 알아야 되고 역사의 연원을 알아야 되고 조상의 슬기로운 지혜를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문화 창조와 또 대통령을 세계 최고의 문화 대통령으로 선양하는 그런 방향으로 최선을 다하여 여러분들 크게 힘쓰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